우와, 정말 선물이다. 봐, 마일리, 나한테 초콜릿 새끼 고양이가 있어. 정말 굉장해. 맛있겠는데? 음, 얘는 정말 귀여워. 사랑스러운데? 이 귀염둥이 어떻게 생각해? 우와, 나도 좀 쓰다듬어 볼까? 이봐, 그러지 마. 하하, 그 사람은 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내 리본이 마음에 들었어? 내가 하나 잘라줄게.
음.
우와, 엄마야! 너에게 아주 잘 어울리네. 좋은 아이디어가 나온 것 같아. 실과 뜨개질 바늘을 이용해 모자를 만들어줄게. 아주 예쁜 모자를. 조금만 기다려. 다 됐어. 우와, 정말 멋지다. 마일리, 넌 정말 대단해. 너의 새끼 고양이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얘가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이제 나는 우유를 줄 거야. 이 접시에 마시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할 거야. 먹어봐, 귀염둥이. 매우 좋아하는 것 같아. 너무 달콤하게 가르릉거려. 그리고 내 새끼 고양이가 초콜릿으로 만들어져서 정말 기뻐. 나는 초콜릿을 아주 좋아하거든. 음, 맛있는 음식이야. 귀부터 먹어야겠어. 정말 멋지다. 정말 맛있어. 이쪽 귀도 먹어야지. 냠냠냠. 점점 줄어들고 있어. 좀 아쉬운데? 오, 새끼 고양이, 데니를 보지 마. 그의 점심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 어서, 이건 정말 멋진 초콜릿이고 우유도 들어있어. 유리잔처럼 안에 부어 칵테일을 만들어도 좋을 거야. 해볼게. 오, 잘 섞어서 칵테일 맛을 좀 봐볼까? 오, 아, 나 정말 웃기다. 만세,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자, 이제 빨대를 꽂고 먹어볼게. 와, 데니 정말 멋진 음료를 만들었구나. 나도 좀 먹어봐도 돼? 묻지도 말고 만지지도 마. 너의 칵테일을 마셔봐도 될까? 나를 그렇게 봐도 소용없어. 그럼 또 어쩌지? 허락할 거야? 좋아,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어. 잡아. 고마워. 우와, 되게 맛있다.
우와, 옥수수가 정말 많아. 난 옥수수 좋아하지 않은데. 걱정하지 마. 내 옥수수 속과 너의 옥수수 속을 모두 난 먹을 수 있다고. 어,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어, 나는 내 말을 취소해야 할 것 같아. 어, 마일리, 나 좀 도와줄래? 응? 나 좀 잡아당겨줘. 알았어, 당겨볼게. 어, 조금만. 어, 어떡해. 옥수수는 전혀 먹고 싶지 않지만 여기에 뭔가가 없어. 내 생각엔 이 속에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렇지. 내 예상이 맞았어. 와, 정말 맛있다. 난 드디어 내 음식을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아주 맛있게. 넌 뭐야? 넌 운이 좋네. 그리고 내 옥수수는 바위처럼 단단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 왜 그렇게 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옥수수로 팝콘을 만들 수 있다는 걸 깜빡했어. 음, 맛있다. 야, 왜 내 옥수수를 오븐에 넣는 거야? 초콜릿으로 만들어졌다고. 데니, 무슨 짓을 한 거야? 어서 돌려줘. 내가 말했잖아. 빨리 돌려달라고. 다 됐어. 이제 열어도 되겠다. 하하하, 너무 많은데? 오, 정말 대단해. 먹어봐. 하하하, 이거 되게 재밌다. 이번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 만세! 나는 친절한 놀라움을 좋아하지. 특히 선물로. 너는 어때, 마일리? 이건 평범한 계란이야. 날 것 같아서 끓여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오 분만 기다리면 점심을 먹을 수 있을 거야. 주전자에 물을 끓여야겠어. 시간이 좀 걸리네. 알다시피 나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지금 당장 먹고 싶거든. 음, 나는 화이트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의 조합을 정말 좋아하지. 그것에 대해 생각조차 하지 마.
안 돼. 만지지 말라고. 마일리, 나는 너를 알고 있어. 마음껏 킨더를 즐기도록 해줘. 그리고 나를 설득하려고 하지 마. 우와, 돋보기가 생겼어. 얼마나 특이하고 멋진가? 이제 모든 것이 너무 커졌다고. 우와, 그림? 그림이야? 이 사람이 그렇게 흔들면 재미있을 것 같아. 아, 열렬히 춤을 추는구나. 그림, 마일리가 어떤 재미있는 것을 제공하는지 보자. 너 춤을 정말 잘 추는구나. 계속해. 아니, 물에 던지지는 마. 어우, 저기 병아리가 부화할 것 같은데? 안 돼. 안 된다고. 내가 받아야겠어. 오, 받았어. 우와, 정말 멋져. 두려워하지 마. 걱정만 먹진 않을 거야. 우리 친구가 되자. 너 정말 사랑스럽구나. 너무나 귀여워. 정말 이건 기적이야. 우와, 우리는 챌린지를 완료했고 이제 새로운 애완동물이 생겼어. 정말 멋진데? 그건 확실해. 함께하자. 새로운 친구들이 생긴 것 같아. 너무 사랑스러워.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당신이 꿈꾸는 애완동물의 종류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또 만나요, 친구들.